영상의 마지막 부분 보셨나요? 왜? 뭔데요?
시원해요.
네. 저기 왜?
어?
내가 뭐 잘못했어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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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갑자기 웅성웅성웅성웅성.
러브 했잖아. 나 혼자 했어? 아, 러브 했는데 그 끝나고 우리 주원이가 그랬잖아요. 아직 끝이 아니라고. 벌써 세 곡 했잖아. 난리 나잖아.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잖아.
맞아.
안, 끝, 안 끝내잖아.
아,
맞아 맞아.
후.
나 머리 왜 이래?
응.
너무 예쁜데 왜?
예뻐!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 자, 이렇게 잘생긴 우리 주원이의 얼굴을 뒤로 두고 진짜 이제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.
네.
어떻게?
네네네.
괜찮아요, 주원 씨?
주원 씨 괜찮아요.
그럼 주원 씨부터 어떻게 한 번씩.
아. 저 혹시 마지막에 해도 될까요?
그럼요.
네.
네. 그럼 저부터요?
네네.
어. 어. 네, 아. 정말 기억도 안 날 만큼 오래된 호흡하는 같이 숨쉬는 공연이었죠? 사실 몬베베가 오랜만이라 서툴듯이 저희도 약간의 핑계를 대자면 좀 오늘 서툴 어떤 점도 당연히 있었을 것 같은데 어, 앞으로 함께하는 시간들이 더 있을수록 어, 이제 좋은 일만 남았잖아요? 음, 변이 나오기만 해봐. <laughs> 네. 어, 그런 일 없게끔 됐으면 좋겠고, 어, 그리고 어, 이 시간 너무 오랫동안 기다려서 사실 실감도 잘 안 나네요. 오늘 끝나고 집에 가서 또 같이 멤버들이랑 밥 먹고 자고 일어나서 또 오늘 이 공연장, 내일 공연장을 올 텐데 내일도 실감이 안 날 것 같고 끝난 날까지 끝나도 실감이 안 날 것 같은데 어, 여러분들도 그쵸? 여러분들도 얼마나 실감이 안 날까요? 지금 보고 있는 게 그쵸?
음, 아, 못 본 동안 좀 많이, 많이 헤아릴 수 없는 뭔가 그런 감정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 무대에 대한 회의감인지 큰 멤버들한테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. 나 요즘 무대가 재미없다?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무대가 재미없는 게 아니었네요, 오늘. 그래서 제가 오늘 오면서 되게 걱정했어요. 나 <laughs> 몬베베 아니에요. 나 이제 삼십 대고 눈물 그쳤어. <clears throat> 어, 아, 나 몬베베 만나도 이게 공연이 재미없으면 어떡하지? 솔직히 이 생각했거든요. 나도 안 겪어봤으니까 너무 모르는 거야. 그랬는데 오늘 겪어보니까 정말 다행히도 행복하게도 공연이 재미없던 게 아니라 그냥 몬베베가 없는 그 빈 공연장의 재미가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. 아, 물론 내가 무대를 하는 게 재미없었다는 그런 게 아니에요. 뭔가 이런 에너지 얘기하는 거 오해하지 마세요. 어, 덕분에 오랜만에 어, 여러분들이랑 함께한 덕분에 에너지를 좀 찾은 것 같고, 어, 네, 가수 민혁으로서, 몬스타엑스 민혁으로서 다양한 모습 앞으로도 보여드리기, 보여드리겠습니다. 시간 많이 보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왜?
생겨서 그렇지 뭐.
네. 어... 그리웠던 예전 일상으로 한 발자국씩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. 어, 이제 다음 주면 또 마스크도 야외에서 벗는다고, 맞죠? 길 가다가 이제 몬베베 얼굴 실제로 볼 수 있겠네요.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나면 공연장에서도 여러분들도 편하게 숨 쉬면서, 더워도 그쵸, 막 덥죠. 숨 쉬기도 힘들고 마스크도 실내에서 벗을 수 있는 날이 얼른 올 것 같은데, 사실 이게 너무 그리웠어요. 여러분들이 그 보는 시선, 눈빛, 그게 너무 그리웠거든요. 이 공, 가수의 의미는 공연으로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동안 비대면 때문에 저희가 사실 좀 뭐랄까, 어, 그냥 불러도 그냥 소리 없는 아, 아우성인가? 아닌가? 메아리만 들렸다고 하죠. 아, 예. 그런 느낌이라서 좀 많이 좀 지쳤었는데, 그런데 확실히 오늘이 여러분들을 만나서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. 음, 식상할 수 있겠지만 저희가 정말 많이 아끼고요. 음, 아, 이 세상 모든 이쁜 말들을 다 끌어모아서 그걸 다 줘도 모, 모자란 존재가 여러분이 아닌가 싶어요. 오늘 이 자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어, 오늘 함께했던 추억 여러분들 가슴속에 깊이 깊이 따뜻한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진짜 오랜만이고 아까 뭐 민혁이 말처럼 사실 지금 이 공연이 거의 다 마무리되어 간다는 것도 실감이 안 날 만큼 지금 제가 여기서 앞에 있는 게 진짜가 아닌 것 같, 아닌 것처럼 느껴지거든요. 진짜로 너무 오랜만이라서 아직도 어색하고, 하, 근데 진짜로 그동안 해왔던 거는 한 이 년 동안 해왔던 거는 그냥 뭔가 진짜 무대가 아니구나 라는 거를 오늘 진짜 가슴 터지게 막 무대하면서 막 숨차면서 몬베베들 얼굴 보면서 느꼈던 것 같고, 하, 그동안 뭔가 가슴 한편에 되게 허전하고 되게 뭔가 불안했던 그게 오늘 우리 몬베베들 보면서 공연하면서 되게 해소가 된 것 같아요. 너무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오래오래 서로 얼굴 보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앞으로도 뭐 몬스타엑스로서도 저 솔로 가수 규현으로서도 많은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진심으로 사랑합니다.
네. <clears throat> 그, 아, 나 진지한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. 네. <laughs> 어, 오늘이 저에게 떨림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날이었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<clears throat> 제가 마지막으로 항상 이 년 동안 인터뷰를 하든 어떤 이야기를 하든 어, 기억에 남는 무대가 뭐예요? 했을 때 어, 마지막이 제가 여러분에게 봄을 선물해드리려고 벚꽃머리를 하고 왔던 그, 에, 그 콘서트, 그 팬미팅이 기억에 남았는데 그 이상으로 행복하게 무대를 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날이 오늘이고 내일이고 내일 모레일 것 같습니다. 어, 앞으로 저희만큼 얼마나 기다리시는데 힘들고 아, 외롭고 그랬겠어요. 음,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위안이 됐으면 좋겠고 <clears throat> 앞으로 또 오늘을 시작으로 여러분 모두 어, 저희의 힘을 마음껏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너는 괜찮아. 어, 예뻐.
아, 참, 참 시간이 너무 빠르고 어, 또 때로는 너무 느린 것 같은 어, 시간을 보내왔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랬고, 아, 죄송해요.
건희 형. 건희. 건희 시간이니까 울고 싶으면 울고 말하고 싶으면 말고.
천천히 해, 천천히.
어, 물 마시고 싶으면 마시고 하고 싶은 대로 해.
아, 진짜 울고 있는데 그냥 제가 막 인터뷰에서도 많이 얘기하고 했었는데 왜, 왜, 어, 우리는 Shoot Out이랑 Alligator로 일 위 하고 나서 막 판타지아도 그랬고 Love Killer도 그랬고 저, 저희한테는 너무 행복한 시간들이었지만 어, 결과적으로는 뭔가의 스코어, 점수적인 걸로 자꾸 저희를 판단하는 현실이 현실이 저한테는 왔었어요. 그래서 진짜 어떻게든 좋은 곡 만들어서 어떻게든 다시 우리가 어떤 팀인지를 보여주고 싶어서 그냥 그냥 템포가 느리고 그냥 춤 안 힘들고 그냥 편안하게 노래할 수 있는 노래하면 우리도 땀 안 흘리고 편한데 그냥 단지 몬베베한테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, 싶어서 조금 멤버들한테 미안하지만 러시아워 같은 그런 강한 음악도 어 조금 이렇게 했던 부분도 있어요. 그래서 몬베베들 덕분에 러시아워로 또 음악방송에서 일 위도 해보고 그런 게 그냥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하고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아 그냥 여러분들이 진짜 저한테 제가 표현하고 싶은 거는 약간 저한테는 이제 피 같은 느낌이에요. 어, 그냥 진짜 없으면 숨을 못 쉴 것 같은 느낌 있잖아요. 저의 피이고 저의 바다고 어, 우리가 같이 항해하는 이 삶 속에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평생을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요. 그 행복을 어, 선물해준 뭔가 제 자신 그리고 저희 몬스타엑스가 몬베베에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진심으로 감사하고 지지 짜서
귀여웠어?
민혁이 형이 서른이라서 막 그랬지만 저는 아직 한 살 남아서
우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.
아, 저는 진짜 한 살 남아 좀 진짜 지지 짜, 짰어요.
괜찮아.
아 몰라 막 눈물 나고 콧
야, 헌이야. 서른 때 안 안 울어. 그때 많이 울어 너.
아, 나는 절반이 걸쳐가지고 약간 울 뻔했어.
나랑 규현이 안 울잖아. 어, 조심해. 그때 그 나이 때가 제일 많이 운다. 내가 알아.
그래서 눈물 콧물 다 흘리고 오늘 싹 털어내고 갑니다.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사랑합니다, 몬베베.
자, 우리 오랜만에 아, 뭐 오늘 다 멘트 시작이 오랜만이야.
뭐요? 뭐요?
오랜만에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어야죠.
제가 이제 아니요, 진짜 근데 다 오랜만이라 그래.
맞아요.